안녕하세요. 입시가 막막할 땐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는 그 당일은 십이월 십팔일입니다. 그러나 이 영상이 업로드가 됐을 때는 모든 정시 원서가 마감된 직후 정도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올해 정시 원서를 쓰신 분들이 나는 이런 것까지 고려해서 썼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시기 정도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오늘 상담을 하는 학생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정시 원서를 지금 준비하는 폭풍 같은 중간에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다양한 고민을 하고 있을 겁니다. 현역으로 정시를 쓰려는 이 학생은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한번 만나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어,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키 많이 컸다. 그치?
예.
우리는 아는 얼굴들인데 처음 보는 분들이 있으니까 우리 한번 소개부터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오준혁 엄마 황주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포고 삼 학년 오준혁입니다. 장기중학교 삼 학년 오준혁입니다.
목표대학교 서울대. 그치, 우리 문과의 최상위 서울대. 어, 근데 목표 학과는 법학과?
네.
너 서울대 법학과는 없는데?
아니 뭐야, 법, 법대라고 적으면 안 돼요?
<laughs> 준혁이를 선생님이랑 만난 게 한 삼 년 되는 거죠?
예.
그쵸? 중삼 때.
맞아요.
그치? 제가 기억하기로는 로스쿨을 가고 싶다, 서울대를 가고 싶다, 요게 기억이 나요.
어, 맞아요. 맞아요. 제가 또 로스쿨을 가야 하니까 대학을 최대한 높여서 가고 싶은데, 음.
음.
그래서 나군에 한번 서울대를 써보고 싶은데 그거를 이 성적으로 쓸 수 있나, 그게 가장 큰 고민이에요.
아. 그때 선생님이 기억나는 댓글이, 야, 서울대가 그렇게 막 함부로 얘기할 만큼 쉬운 학교냐 막 이런 얘기들도 좀 있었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런 분들이 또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 때문에도 좀 열심히 해야 되지 않나.
약간 내가 흐트러질 때마다 한 말에 대한 책임을 조금 스스로 져야 되겠다는 약간 좋은 의미의 긴장을 준 거네.
네네. 맞아요.
그때 확실하게 좀 문과 쪽을 가고 싶다고 해서 장기고와 김포고를 고민했었는데, 자, 우리 입시 고민은 고교 선택에 있어서 그 지역에서 가장 잘하는 일반고 김포고를 갈 것이냐, 아니면 장기고, 보통의 그냥 일반고지, 그치?
네.
여기를 갈 것인가에 대해서 두 분이 좀 고민이 있다. 고민 중에 결국은 김포고로 갔어?
예.
응. 그렇게 결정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 어머니?
공부 분위기를 좀 많이 준혁이가 타는 편이었고 제가 좀 밀어붙였죠.
응. 응, 응, 응,
그런 분위기 있는 데서 한번 공부해봐라 하고.
응, 응, 응,
저도 여기 가서 사, 오 등급 받더라도 제가 좀 공부를 하는 쪽에 가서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돼가지고 엄마 말씀하신 대로 김포 갔습니다.
응, 응, 응. 근데 우리 준혁이가 내신 공부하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아. 그래서 지금 결국은 정시로 와 있는 상황인데 정시를 가야 될까를 언제 고민했을까?
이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를 그때 좀 시험이 망해서 이때부터 전향을 해서 좀 수능 열심히 공부해보자 그런 생각을 그때부터 했어요.
음. 음. 음, 그때. 그러면 그걸 고민했던 시기 정도에 준혁이의 내신은 어느 정도였을까요?
이 점 점 칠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
아, 되게 애매하다.
처음 중간고사를 봤을 때 이 점 초반대가 나왔어요.
음, 음,
그래서 조금 더 열심히 하면은 올릴 수도 있겠구나 했는데 제가 봤을 때 준혁이는 정말 열심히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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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신에 대한 진심을 봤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엄마가 막 싸매고 누워서 내신 더 해라 이렇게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최선을 다했었구나.
음, 음. 근데 김포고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솔직히 김포고는 선행 없이 가면 고이 때 조금 내신따기 더 어려워지니까 워낙 많이 하고 오는 이과 베이스의 아이들이 많은 학교니까 이 학년 때 조금 더 일 학년 때보다는 벽을 좀 느꼈을 것 같고, 지금 전교과 기준으로 보면 일 학년 일 학기, 일 학년 이 학기, 이 학년 일 학기 때까지는 대부분 이 점대 이제 중반 정도에서 계속 움직이다가 이 학년 이 학기, 삼 학년 일 학기 때는 이제 사 등급 초반에서 사 등급 중반까지 내려가긴 하더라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보통의 정시 파이터처럼 마지막에 이제 삼 학년이 되면 이제 이것까지 신경 쓸 겨를이 조금 없어지다 보니까 내신을 조금 많이, 그죠? 전략적으로 한 한두 주?
아니요, 그 정도도 안 했고 이 사 점 영이 왜 나온 거냐면 제가 한지는 때 한지를 예, 되게 잘했는데 그것만 일 등급 뜨고 그래서 사 점.
한두 주도 안 했어? 어. 음. 음. 너의 수능 과목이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아쉬운 게 이 친구가 지금 국수영 사과로는 삼 점 공칠, 전교과는 삼 점 일육에 삼 점대 초반이거든요. 우리 서울대는 어차피 일반 전형을 쓰든 지역균형 전형을 쓰든 내신이 반영이 되니까 이걸 안 볼 수는 없는데, 근데 우리가 만약에 너의 목표가 서울대였으면 이거를 이 등급 후반 정도에서 픽스할 수 있도록 삼 학년 일 학기 때를 그래도 이 학년 이 학기 때처럼 사 점 영 정도는 유지하는 선까지는 갔었어야 삐삐 정도가 확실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등급적으로 삐삐가 나올 수도 있고 그보다 조금 더 낮게 평가될 수도 있으니까 일반 전형에서 그 부분이 좀 아쉽더라고. 준혁이는 수시 썼니?
네, 여섯 장.
수시 어떻게 써? 여섯 장 다 썼어?
네.
어떻게 썼어?
저는 논술 네 장에 학종 두 장 썼는데 논술을 서성한이랑 고려대 썼고요.
아, 어. 음, 음,
또 학종을 고려대랑 건대를 썼는데 어차피 저는 정시로 가니까 제가 너무 신경 쓰면 또 공부도 안 될 것 같아서 일부러 수능 후에 보는 걸로 싹 다 썼고.
음, 음. 근데 결과는요, 어머니? 물론 넘어왔으면 다행스럽게 불합을 한 거죠.
네, 뭐 다 떨어졌죠.
네.
서성한을 합격했으면 더 위험했지.
네.
편하게 그냥 정시로 넘어왔다. 자, 그러면 준혁이는 현재까지 돌려봤을 때는 가나다군을 어떻게 쓰고 싶어 할까?
가군에는 고려대 그 안정으로 쓰고 싶고요.
음, 음,
나군에는 서울대를 또 상향으로 질러보고 싶고 다군은 성대 글로벌 경영 그렇게 한번 생각하고 있었어요.
음, 음, 음,
저희는 사실 서울대를 생각을 안 했어요. 서울대를 생각을 했다면은 삼 학년 일 학기 때 그렇게 있지는 않았겠죠.
음, 음.
그리고 서울대는 아예 생각을 하고 있지 않다가 가채점을 보고 그때부터 스물스물 희망이 <laughs> 올라왔었던 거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서울대를 얘가 품고 있었던 게 아니라
아,
예.
건대만 가도 감사해요. 이 정도로 마음이 낮아져 있던, 어, 어.
그렇죠. 원래 이렇게 쫄리니까. <laughs> 그렇지, 그렇지.
네.
그러니까 수능을 보기 전까지는 서울대를 내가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
예상할 수 없는. 어, 그리고 육모, 구모도 마찬가지고 거기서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나 그 수준만 나와도 될 거라고 생각을 했지.
어, 어. 그래도 서울대가 예상되는 모의고사 성적은 아니었으니까.
서울대 선생님이 뭐 중경이시면 잘 간다고 <laughs>
예.
어, 어, 어.
그랬었어요. 근데 학교에서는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준혁이가 막 수능 다음날 가가지고 저 영어만 빼고 다 일 떴다고 그랬더니 그럼 너 나군에 서울대 써봐라 이랬 그때부터 그런가?
음.
<laughs> 우리가 이래야지.
근데 성적적으로는 국어가 이가 어.
예, 그 아마 마킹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준혁이 수능 실제 가채점 말고 성적은?
화작 이, 그리고 미적 일, 영어 삼, 한지 이제 만점으로 일 등급이고 정법도 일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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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지금 성적을 좀 간단하게 분석하면 일단은 아시다시피 백분위 평균은 구십육 점 오, 그 다음에 표준 점수 합은 삼백구십팔이 지금 현재 나와 있죠. 그래서 백분위상으로 볼 때는 지금 너와 똑같은 구십육 점 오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 대비 국어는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낮고, 그 다음에 수학도 일 퍼센트 정도 낮고, 대신에 정치화법이 사 퍼센트 정도 높고, 그 다음에 한국지리가 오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높은 거야. 그러니까 동 구십육 점 오라는 백분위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 대비 국어 수학은 조금 낮고, 그 다음에 탐원 탐투가 확실히 높은 구조를 가지고 있지. 그래서 백 분 이상 누적 백분위가 이 점 일구 퍼센트 정도 인문계열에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반면에 이제 표준 점수로 가면 국어는 오 점 이 점 정도 낮고, 그 다음에 수학이 일 점 정도 낮고, 그 다음에 정법이 육 점 이 점 높고 한국지리가 십삼 점 이 점 정도가 높아서 비슷한 구조인데 누백으로 보면 표준 점수로 했을 때가 이 점 구구로 백분위보다는 표준 점수가 좀 더 불리한 거야.
예.
그래서 원래 준혁이 성적으로 백분위하고 표준 점수 중에 어떤 게 더 유리하냐를 선택할 수 있는 경우라면 백분위 반영대학을 쓰는 게 맞는데, 얘가 쓰는 학교는 다 표준 점수를 <laughs> 반영하기 때문에 그런 걸 써먹을 때는 없어. 너는 메디컬을 쓰거나 아니면 이제 국순세단 아래 라인을 쓰게 되면 그러한 유불리로 학교를 막 sort하고 이럴 수는 있는데, 어차피 우리는 빼박으로 다 표점을 국어 수학을 쓰기 때문에 표준 점수로는 누백이 인문계 기준으로 한 이 점 구구 정도가 나요.
아, 다 표점을.
솔직히 말하면 국어, 수학, 탐, 탐만 보면 연고대를 쓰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데, 영어가 삼이 나와가지고 연대는 못 쓰는 아기 독수리가 되기는 글러먹은, 그쵸 어머니? <laughs> 아, 호랑이지.
호랑이가 좋죠.
문과는 호랑이지. 근데 영어가 삼이다 보니 연고대 중에 어떤 과를 쓸까를 열어두고 보기는 좀 어렵다라는 건 아실 것 같아요. 영어의 비율은 일 등급과 이 등급의 비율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그 해 그 해마다 다르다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적정 비율인 육에서 팔 퍼센트가 나왔으면, 그치, 영어 반영이 일, 이 점이라도 유불리가 있는 걸 막 따져봐서 아 여기는 영어 반영 비율이 낮고 뭐 어떻게 되고 이런 걸 고민해 볼 수 있고, 팔 퍼센트가 넘어가면 십 퍼센트인 적도 있으니까 이래 버리면 이 등급만 돼도 어떤 학교는 못 쓰는 경우가 있지. 특히나 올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워낙 일, 이 등급 비율이 낮아서 서울의 어느 대학을 정시로 쓰는데 삼 때문에 불이익이 있는 경우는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딱 한 학교만 지원이 안 되는데 하필이면 그게 연대라. 헤헤이 참나.
그게 아쉽더라고. 어. 일단은 서울대를 쓸 수 있느냐가 고민이시면 쓸 수는 있어요. 지원이 불가할 정도로 완전 상향이라고 볼 수는 어렵습니다. 서울대가 수능 성적만으로 최소 지원할 수 있는 게 올해 기준으로 대략 보면 삼백구십육 점 오이 정도거든. 근데 너가 삼백구십이 점 일이야. 그러니까 사 점 정도가 최소 기준에서 부족해. 작년에는 그 정도 부족해도 붙었었던 학과가 한 반 정도가 됐기 때문에 이거는 올해는 지원을 할 수는 있어. 다만 고대는 안정하향으로 안 쓰고 적정으로 지원하면서 나군의 서울대를 쓰는 것은 리스크가 있잖아. 그러니까 사범 계열, 어문 계열, 인문 계열을 쓰는 건 그 중에서 쓰고 싶은 과를 쓴다면 문제는 없어. 그 라인이면 너한테 안정이 맞아. 그러면 그냥 그걸 쓰고 서울대를 쓴다라고 하면 문제는 없어요. 자, 근데 약간 고대에서 이제 과에 욕심을 내는 거지, 너가. 난 경영경제, 자전, 미디어, 정외, 통계, 행정, 나 요 라인을 좀 붙고 싶은데? 자, 그러면 나군은 성대를 써야 되는 거지. 성대 경영이나 성대 글로벌 리더 학부를 써야지.
음, 네.
거기는 하향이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 중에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가 문제야. 근데 보통의 고삼 친구들은 이성적으로 서성한만 가면 억울하거든.
맞죠.
그러니까 이게 고대의 과를 어떻게 쓸 것이냐의 문제지.
그래서 저는 가군이랑 다군을 하향으로 쓸 의향이 있고, 왜냐면 적어도 고려대는 무조건 가고 싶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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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서울대를 쓸 수 있으면 써본다가 준혁이 의견이니까, 어머니 이 친구는 일단 가구는 고대예요. 연대는 쓸 수 없잖아요. 네.
네.
고려대고 사범, 어문, 인문계열 중에, 그치? 대부분 다 칸수는 안정적으로 뜰 거고 문제가 없을 거니까 그중에서 너가 그래도 조금 더 괜찮은 과를 쓴다. 나군은 어떤 과일지는 모르지만 지금 현재 특정할 수도 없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상향을 염두에 두는 건 배치표로 잡히는 건 아니고, 그거는 어쩔 수 없이 진학사 모의 지원을 봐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는 좀 최대한 돌려봐야 되는데, 얘는 이제 서울대 일반 전형을 쓰잖아요. 뭐 지역 규정 추천을 받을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그래서 일반 전형을 쓰게 되면 지금 현재 등급 정도면 약간의 불이익이 있지만 일반 전형을 쓰는 친구들은 대개 이 정도의 불이익은 대치동이나 목동에서도 있는 채로 쓰니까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닐 것 같다라고 보여지기는 합니다. 지금 현재 성적적으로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작년에 서울대 구 등급으로도 붙였습니다. <laughs> 그거를 압도할 만큼의 뭐를 가진 거야? 수능 성적을 가진 거야. 최초합했어.
와.
그것도 낮은 거 아니고. 그리고 다구는 어차피 성대나 서강대를 쓰는 거지. 그치? 어차피 올해부터 서강대가 국어 중심, 수학 중심으로 유형이 두 개 유형으로 나뉘었으니까 그렇게까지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보여지기는 해. 근데 성대 글경은 어차피 탐구 하나 반영이어서 너는 탐구를 두 개 다 반영하는 게 더 유리하기는 하거든.
네.
그래서 성대 글경은 약간 부족하고 서강대나 한양대가 좀 더 잘 잡힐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서강대는 조금 더 나중에 밀릴 수는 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 이거는 서강대나 한양대 중에 그치, 너가 그냥 아무거나 하나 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어머니 요렇게 오늘 제가 조금 보았는데요. 그쵸 어머니? 어떠셨어요?
어, 괜히 <laughs> 입시가 막막할 땐 유니브클래스가 아니구나.
음.
<laughs> 정말 저희는 막막했는데 오늘 정말 너무 좋은 상담을 해주셔서 아, 이제 막막하지 않고 보이, 보이네요.
어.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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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는 공부만 하느라 의도적으로 이런 거 안 알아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잘 알려주시니까 정말 좋습니다.
맞아. 그래서 내년에 꼭 서울대생이 샤대생이 되기를 <laughs> 샤대생이 되기를 응원하면서, 자, 우리 이제 올해의 수시 그 다음에 정시 상담반은 모두 다 완료됐습니다. 이제는 다음 학년이 시작입니다. 우리 예비 고일, 예비 고이, 예비 고삼 입시가 막막하고 고민이 있으시면 주저하지 말고 신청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